또 천사십 회 간밤의 꿈이 대박난다. 금요일 꿈풀이 총정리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이백 개 동안 가장 많이 출연하는 열 개 번호 순위를 말씀드리고요. 천사십 회 출연 예측 번호는 팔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을 예상합니다. 간밤의 꿈이 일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꿈번호가 당첨되었을까요? 간밤의 꿈 꿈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꿈 내용은 간단하게 기억나는 사물이나 행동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에 공개할 꿈 내용을 모집합니다. 십일월 오일 추첨하는 천사십 회 로또 일 등 예측번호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금요일 총정리 시간 꿈풀이 번호 이백 주 동안 최고 많이 나올 번호를 정리하여 열 개 번호를 새롭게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로또 평생번호와 이름 주파수에서 나오는 사주 행운수 그리고 오행수를 정리하는 방법도 에, 천사십 회 로또 일 등 예측번호 만드는 방법과 함께 에, 영상에 담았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여 고액 당첨되시기를 빕니다. 천삼십구 회 당첨번호는 이 번, 삼 번, 육 번, 십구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보너스 번호는 이십육 번이었습니다. 자, 십 회 이상 미출연 번호에서 에, 예측 번호는 십팔 번, 이십일 번, 사십삼 번이고요. 오 회 이상 구 회 미만 미출연 번호에서는 에, 오늘 새롭게 나오는 이제 번호들이 많은데요. 구 번, 에, 삼십팔 번, 그리고 에, 이십 번 이렇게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주 분석을 통해서 로또 당첨운세를 알고 싶은 분이나 작명, 개명, 행운번호, 이름풀이, 직업, 건강, 부부, 재물, 행제할 수 있는 시기, 로또 운세 등이 궁금하거나 로또 평생번호를 간직하고 매주 로또를 연구하고 싶은 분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카톡 아이디, 이메일 주소, 핸드폰. 핸드폰은 문자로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주소로 연락 주시면 신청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접수 안내서 보시고 예, 신청 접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이번 주에도 대박의 꿈 이뤄주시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꿈풀이 로또 번호 정리 비결. 예. 천삼십구 회 당첨번호 전체 순위에서는 이 번이 백사십 회, 예, 공동 십팔 위로 올라있고요. 삼 번이 백삼십팔 회, 공동 이십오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육 번이 백삼십 회, 공동 삼십팔 위, 예, 십구 번이 백삼십칠 회, 공동 이십칠 위에 올라와 있고요. 삼십육 번이 백삼십구 회, 공동 이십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삼십구 번이 이제 많이 나왔죠. 백사십구 회 제일 많이 나왔죠. 오 위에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예, 이번 주에 예, 이 주 연속 예, 나올 수 있는 번호를 예측하시는 분들이 육 번하고 예, 육 번, 예, 그 다음에 십구 번을 많이 예, 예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꿈풀이 총정리 팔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은 여기서 이제 꿈에서 나온 이제 팔 번은 돼지고요. 예, 이십육 번은 예, 여러 이제 그 대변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꿈, 예, 방충망, 예, 또 삼십팔 번은 대문, 그리고 하얀색, 이런 번호들이 지금 이제 나와 있는데요. 에, 이것은 예측 번호라기보다도 에, 또 에, 이 번호가 쓰이는 곳은 에, 미출현 번호로 에, 나올 수 없는 번호로도 또 에, 여기에 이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반대편 번호를 이제 보시라고 그러는데요. 에, 팔 번, 에, 팔 번 반대쪽에 있는 번호를 한번 보시고 이십육 번도 마찬가지고 삼십팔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법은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천사십 회 꿈풀이 예상번호, 이백 개 동안 다수 출연한 열 개 순위 꿈풀이 로또 번호 일 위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칠 회 제일 많이 나왔죠 지금요. 찌개 대추 뭐 이런. 이 위가 십팔 번 삼십오 회 나왔죠. 예, 공사장. 이번 주에도 예, 지금 많은 사람들 그, 예, 꿈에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요. 예, 예측 번호가 됩니다. 삼 위가 사십이 번. 이번 주 예측 번호죠. 편지, 새. 이런. 예, 사 위가 이 번, 예, 비행기, 헬기. 이번에 또 이 번이 예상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예. 이 번이 이제 자주 나오는 때입니다. 예, 몇 주간은 자주 나옵니다. 나올 때는요. 오 위 십육 번, 예, 삼십일 회 방석, 서류, 책꽂이. 육 위가 이십이 번 박고랑, 예, 뭐 뱀, 아니면은 잠자리, 예, 비닐봉지, 북한군, 간첩 이런 죠. 예, 칠 위가 사십사 번입니다. 삼십일 회 에스컬레이터, 계단, 예, 점심 식사 이렇게 올라오고요.
팔 위가 십이 번, 이십구 회 산속 야산, 예, 댐 가위 이런 아이를 안고, 예, 아는 아이는 십이 번이죠. 업은 아이는 십사 번이라고 그랬습니다. 구 위가 십삼 번, 예, 달걀, 뭐 황소, 영구차 이런 꿈이고요. 예, 십 위가 십사 번, 예, 차죠, 자동차, 구름, 뭐 감홍시 이런 아이를 업고 이렇게 나왔죠. 남자 아기, 화장실, 유명한 꿈입니다. 그의 삼십팔 번 이번 주 예측번호입니다. 침대, 소파, 대문, 하얀색, 맑은 물. 사십오 번 유령, 괴물, 시체, 마스크, 뭐 복면 이런 어, 좀 무서운 꿈이죠. 이번 주 예측번호 사십삼 번, 삼십육 주 정도 안 나왔죠 지금요. 이번 주 예측번호 넣어 있습니다. 예, 사다리, 밧줄, 뭐 큰 구렁이, 과자 뭐 이런. 삼십삼 번이 산삼, 개, 멧돼지, 꿩, 대송, 동곡, 뭐 우는 꿈이죠 이게요. 예, 교복. 예. 이번 주 예측번호입니다. 삼십삼 번이요. 예, 이십일 번 예, 지도, 약도, 설거지, 청소부. 예, 이십일 번이죠. 예, 손, 커피, 토끼 스물여덟 번 나온 번호입니다. 삼십칠 번 그 외에 예, 이번 주 예측번호입니다. 삼십칠 번도요. 사 번 벌레, 개미, 지게. 이렇게 해서 열 개의 번호 순위를 말씀해 드렸고요. 예, 팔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 자, 이번 주 예측번호에 여기에서 이제 멧돼지를 죽이는 꿈을 꾸신 분이 계셔가지고 멧돼지는 이십육 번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에, 죽이는 꿈이죠. 에, 많은 사람 팔 그랬습니다. 팔은 육 번이고요. 에, 많은 사람은 십팔 번입니다. 그리고 꿈 내용 방충망 모르는 남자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에, 이 삼십삼 번을 다시 한번 이제 볼까요? 에, 이번 주에 에, 보면은 이 우는 꿈 있죠. 에, 이 꿈 모르는 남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 그리고 에, 중간에 보시다가 사주 분석을 통해서 아까 마, 예, 안내 말씀드렸었는데요. 예, 일단 이 문자를 주시면은요, 신청 접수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예, 이 점 꼭, 예, 참고하시고요. 예, 자기 사주를 먼저 이렇게 적어서 보내는 분들이 계시는데 신청 접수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리면 그걸 보시고, 예, 꼭, 예, 그 정확하게, 예, 전달해 주시는 게, 예, 예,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꿈해몽 로또번호 정리, 간밤에 꾼 꿈이 도약 나올 수 있다 해서 로또 천사십 회 예, 꿈정리 예, 사, 육, 십팔, 이십육, 삼십삼, 사십사 번, 사십삼 번, 그 다음에 일진 행운수에서 나오는 십일, 십오, 아, 목요일이죠. 목요일 꿈풀이 정리에서 나오는 십일, 십오, 이십삼, 이십팔, 삼십육, 사십삼. 사십삼 번이 꼭 들어가네요. 예, 그 다음에 예, 꿈풀이 정리 이, 일진에서 나오는, 일진 행운수에서 나온 번호죠. 예, 이게 구십사, 예, 이십팔, 삼십칠, 삼십팔, 사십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요. 뭐 십 번이나 사십 번이나 뭐 이거 예, 쓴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이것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이대로 따라서 하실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자, 꿈풀이 번호에서도 이게 다 나온다는 건 보장이 할 수가 없고요. 자기 본인의 꿈하고 일치가 됐을 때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십 회 추첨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자, 이제 행운수 꿈풀이 이제 합성해서 반자동에 이제, 예, 정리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예. 자, 이번 주에는 행운수에서 나오는 반자동 번호하고 오행수에서 나오는 반자동 번호하고 이걸 이제 같이 합성을 시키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번호를 다 빼면 됩니다. 이렇게요. 예. 구 번, 십육 번, 뭐 사십 번, 삼십 번 뭐 이렇게 이런 번호들은 빼고요. 예, 삼십오 번하고 십오 번을 여기다가 이제 같이 한번 십오 번. 자, 여기는 삼십오 번이, 예, 십오 번이 있죠. 여기요. 십오 번은 이럴 때는 이제 육을 이제 더해, 더하면 되겠죠. 육이요. 예. 육을 더하면은 이십일 번이 됩니다. 여기요. 예. 그래서 여기도 또 삼십오 번이 또 있죠. 예, 삼십오 번, 여기는 십오 번. 자, 이럴 때 또 구를 더하면은, 예, 이를 더하면 삼십육 번인데 구를 더하면은 사십사 번입니다. 예, 또, 예, 삼십오 번, 십오 번.
또 삼십오 번, 네, 십오 번. 자, 여러분들 어떤 이 번호가 더, 예, 많이 나올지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예. 그래서 예, 반자동 번호를 또 이렇게도 또, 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요. 예, 구 번, 십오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 이렇게. 예. 이 번호가 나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이 번호는 반자동 번호를 이렇게만 또 사용합니다. 제가요 여기다 바로, 예, 옮겨 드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 반자동 번호 복사, 이렇게만 사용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만. 자, 반자동. 또 이 번호하고, 예, 이 번호하고만 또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 예, 제가 여기서 바로 또 보여드릴게요. 예, 굉장히 이제 간단한 방법인데요. 이렇게요. 자, 이게 구 번하고 사십삼 번을 여기다가, 예, 붙이고요. 그러면 십사 번, 십칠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지금요. 이렇게 번호 이 나오는 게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 번호하고 거의 다, 다 비슷한 번호가 되는데, 아까는 이 번호를 지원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이 번호를 이쪽에다가 이제 갖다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예, 서로 인연 있는 번호들끼리 이렇게 이제, 아, 반자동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 갈래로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에, 여기서 이제 이걸 다 적는 것보다는, 에, 이런 번호들에서 나올 수도 있는, 에, 여지가 있죠. 이게요. 그래서 자기가 꿈꿨을 때 그 좀 자신감이 있는, 나는 이 꿈이 탁 그 이 휠이 딱 올 때 어떤 믿음이 딱 합니다. 그러면 그 번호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해보시라고요. 예, 참고적으로 예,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천사십 회 금요일 꿈풀이 총정리 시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출연 번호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주 함께 출연하는 사십오 개 번호, 출연 예상 번호죠. 참고 자료 보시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자료는 항상 제일 뒤에 매 시간마다 영상 제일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요. 이거 보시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주 분석을 통해서 로또 운세를 알고 싶은 분이나 작명, 개명, 행운번호, 이름풀이, 직업운, 건강운, 부부운, 재분운, 행자할 수 있는 시기 등이 궁금하거나 로또 평생번호를 간직하고 로또를 연구하고 싶은 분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카톡, 이메일, 핸드폰, 예, 핸드폰은 문자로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주소로 연락 주시면 신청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접수 안내서 보시고 신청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이번 주에도 대박의 꿈 이루시고 행복한 주 되시기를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십오 개 번호 동시 출연 예상번호 참고 자료를 지금부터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오일 천사십 회 동시 출연 예상번호 일 번은 삼십구 번, 사 번이 자주 나오고요. 예, 칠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요. 예, 그러니까 칠 주 연속이면은 굉장히 지금 오래된 그 번호들인데, 여러분들도 예, 참고하실 때는 이런 내용들을 잘 주시했다가 예, 이 번, 삼 번 지금 이제 이번 주에 나왔었죠. 이 번, 삼 번은 이십이 번하고 삼십육 번하고 이렇게 같이 자주 나왔는데 삼십육 번만 이번 주에 나왔습니다. 이 번은요. 예, 삼 번. 예, 삼 번은 일 번하고 이십칠 번이 자주 나오는데요. 예, 이번 주에는 지금 나온, 같이 나온 번호가 없죠. 그죠? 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예, 일 번하고 이십칠 번. 예. 그리고 지금 사 번이 이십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일 번하고 삼십구 번 자주 나오는데요. 여기 가로 안에 있는 이 번호들은 이 오십 회 전에 이제 같이 나온 번호들이니까 예, 이, 저, 이 번호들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오 번은 십일 번하고 사십오 번이 자주 나오고요. 육 번은 육 주 만에 출연했죠. 예, 사십이 번, 삼십육 번이 자주 나옵니다.
삼십구 번하고 십사 번도 예, 이제 자주 나오는데 이번 주에는 삼십구 번이 나왔죠. 삼십육 번하고요. 예, 두 개가 같이 나왔습니다. 칠 번은 사십사 번하고 십육 번이 자주 나오고 팔 번은 이십칠 번하고 이십사 번이 자주 나오는데 십사 주 연속 미출연했습니다. 지금요. 예, 구 번은 일 번하고 삼십오 번이 자주 나오고요. 십 번은 십사 번하고 육 번이 자주 나오고 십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번이 십오 번하고 오 번이 자주 나오는데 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고요. 십이 번이 사십오 번하고 사십일 번이 자주 나오는데 칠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십삼 번이 삼십일 번하고 십팔 번 자주 나오고요. 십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번, 십팔 번, 십육 번 자주 나오고요. 십오 번, 십일 번, 사십사 번 자주 나오고 십육 번, 이십사 번, 십사 번이 자주 나오고요. 십칠 번은 사십오 번, 십삼 번이 자주 나오는데 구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에, 십팔 번이 지금 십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는데요. 십사 번하고 십삼 번이 자주 나옵니다. 십구 번도 지금 칠 주 만에 나왔는데요. 에, 이 번하고 팔 번이 자주 나오죠. 그죠? 에, 이십 번이 사십사 번하고 사십오 번이 자주 나오는데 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번, 십구 번하고 이십오 번이 자주 나오는데 이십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오래됐습니다. 이십일 번하고. 이십이 번은 이 번하고 삼십이 번 자주 나오고요. 이십삼 번이 이십이 주 연속 안 나오고 있는데 삼십사 번, 사십 번 자주 나옵니다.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십육 번 자주 나오고요. 이십오 번, 십구 번, 삼십삼 번이 자주 나오는데 십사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이십육 번은 사십일 번, 삼십사 번 자주 나오고요. 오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십칠 번, 이십사 번, 십칠 번 자주 나오고요. 이십팔 번은 일 번하고 삼 번 자주 나옵니다. 이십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이십구 번은 사십오 번하고 이십사 번이 자주 나오는데 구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 번은 삼십칠 번하고 삼십구 번 자주 나오는데 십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삼십일 번은 삼십삼 번, 십삼 번 자주 나오는데 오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예측번호이기도 하죠. 지금요. 삼십일 번은 이번 주 예측번호고 삼십 번도 이번 주 예측번호입니다. 연번호 예측번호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오 주, 십 주 딱 들어갈 때는 이제 예측번호로 들어가니까 그건 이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십육 번이 예, 또 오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예측번호로 들어갔죠. 예. 자, 지금 이제 예, 삼십 번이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자주 나오고요. 삼십일 번이 삼십삼 번, 십삼 번 자주 나오고 삼십이 번이 이십이 번, 육 번 자주 나옵니다. 삼십삼 번, 삼십일 번, 이십오 번 자주 나오고요. 삼십사 번, 십오 번, 이십이 번 자주 나오고 삼십오 번이 사십오 번, 십사 번 자주 나오는데요. 삼십육 번이 육 주 만에 나왔죠. 이 번, 육 번 자주 나옵니다. 예, 이번에는 이 번하고 육 번이 같이 나왔죠. 이십육 번도 물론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삼십칠 번은 이십오 번, 칠 번이 자주 나오고요. 삼십팔 번은 일 번하고 이십구 번 자주 나오고, 삼십구 번이 사 번하고 일 번 자주 나오는데요. 이번 주에는 이제 이 번호가 없죠. 이제 구 주 만에 출연했습니다. 삼십육 번은 육 주 만에 출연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삼십팔 번이 오 주 연속 미출연 번호로 등록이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예, 이번 주 예측번호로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십 번도 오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죠. 삼십일 번, 이십삼 번이 자주 나옵니다. 사십일 번, 십이 번, 삼십사 번 자주 나오고요. 사십이 번, 육 번, 십사 번 자주 나오고, 사십삼 번, 일 번, 사 번 자주 나옵니다. 삼십육 주 최고 오래됐죠. 삼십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사 번이 이십 번, 칠 번 자주 나오고요. 사십오 번이 이십구 번, 십이 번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영상 제일 뒤에 다시 한번 또 이 프로그램 이 방송 될 때마다 보여드리니까요.